네, 먼저 문제 A부터 풀어볼 텐데요. 탄젠트 A는 코사인 A분의 사인 A라는 식을 증명하라는 문제인데요. 그럼 우리가 알아야 할 공식이 탄젠트 A는 adjacent 분의 opposite, 그리고 sin A는 hypotenuse 분의 opposite, 그리고 코사인 A는 hypotenuse 분의 adjacent라는 이 문제를 우리가 이 공식을 가지고 가져갈 텐데요. 그러면은 그대로 써보면 adjacent 분의 opposite은 hypotenuse 분의 opposite 분의 hypotenuse 분의 adjacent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을 텐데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hypotenuse 두 개가 분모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두 개를 없앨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은 여기가 adjacent가 남고 위에는 opposite이 남게 되는데, 그러면은 왼쪽 항이랑 같은 식이 나왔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러면 증명이 완료된 겁니다. 네. 그 다음 문제는 sin A의 전체 제곱 더하기 코사인 A의 전체 제곱은 1이라는 문제인데요. sin A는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치환을 하도록 할 텐데요. hypotenuse를 C로 치환하고 opposite을 A, 그리고 adjacent를 B로 이렇게 세 가지를 치환하면서 먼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in A는 hypotenuse 분의 opposite이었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아까 치환한 대로 그대로 해보면은 C분의 A의 전체 제곱은 코사인 A는 hypotenuse 분의 adjacent잖아요. 그러면은 C분의 B 전체 제곱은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식을 그대로 하면은 풀면은 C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라는 식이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문제를 할 때 참고해야 될 게 right angle이거든요. 직각삼각형. 이 부분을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공식을 쓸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잘 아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라는 이 식을 쓸 수 있을 텐데요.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 부분이 c제곱이 되는 겁니다. c제곱. 그러면은 이 둘이 서로 나뉘어서 결국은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식의 증명이 완료가 됩니다. 네, 이 문제는요. GED, GF, GEF, EFG의 각의 크기를 구하고 EG, DF, EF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먼저 여기 지금 주어진 각들이 많기 때문에 각들은 그냥 더하기 빼기로만 해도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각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40도니까 여기는 50도겠죠? 그래서 각 GED는 90 빼기 40 해서 50이 나온다. 그리고 GEF도 보면은 여기가 직각이잖아요. 그래서 GEF도 90 빼기 50 해서 40으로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EFG EFG는 여기가 40이잖아요. 여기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니까 그러면은 90 빼기 40 해서 50이 나온다. 이렇게 쉽게 각의 크기는 알 수 있고요. 이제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요. 이제 먼저 EG를 구하자면요. 이제 여기서 사인을 쓰거든요. 사인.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삼각형이 여기가 D, G, E고 여기 직각, 여기가 40도 해서 여기 10 해서 이렇게 사인. 이렇게 해서 사인을 쓸 거거든요. 그러면은 사인 40은 10 ED분의 EG인데 ED분의 EG인데 ED는 이미 그냥 주어졌잖아요. 10. 그럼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사인 40은 여러분들이 각도기를 사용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인 40은 이제 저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했고요. 그래서 여기가 0.64가 나오죠. 0.64는 이제 10분의 EG인 거죠. 그러면은 EG는 10 곱하기 0.64 하면 되니까 EG는 6.4가 나온다. 해서 길이 하나 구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길이로 EF를 구해보도록 할 텐데요. EF 지금 여기가 6.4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코사인을 쓸 거거든요. 그래서 삼각형을 다시 그려보면은 지금 이거는 이 삼각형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가 EG 6.4가 나왔고 여기 직각 그리고 여기 40도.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지금 이 길이는 코사인을 쓰면 되죠. 코사인 40은 EF분의 6.4다. 그런데 코사인 40이 0.77, 계산기 하시면 0.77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EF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EF는 그럼 여기서 이제 EF는 이제 0.77분의 6.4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EF의 길이는 이제 여러분들도 계산기를 돌리시면 나올 텐데 시발줄이 있나요?
네, 이 문제는요. ABCD라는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 직사각형의 총 둘레 길이가 16이고 그 높이와 그리고 그 길이가 1대 3의 비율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그 총 그 모든 변들의 길이를 알아내고 각들의 크기를 알아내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 문제를 처음에는 이제 ABCD 직사각형을 그려주고 하면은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는데 여기서 얘가 이제 A라고 할게요. A고 여기가 3A인 거죠. 그랬을 때 이제 A 더하기 A 더하기 3A 더하기 3A는 총 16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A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A는 총 8A, 8A는 16이고 A죠. 그러면은 이제 변들의 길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변들의 길이는 이제 AB랑 그리고 CD 얘네 둘은 총 6이고 그리고 AD 그리고 BC 얘네 둘은 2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변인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각의 크기를 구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 BD, 여기 BD가 이 둘을 이 직사각형을 이제 삼각형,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직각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각의 크기를 이제 우리가 배웠던 탄젠트를 사용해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을 조금 더 쉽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직각 삼각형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길이가 6이고 여기 길이가 2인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탄젠트, 길이 하나 더 구해야죠. 그렇죠? 다시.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먼저 x는 이게 둘이 같은 거니까 x는 20도가 되고요. 아, 20이 되고요. 그리고 40 플러스 80 플러스 y는 180이니까 이 둘이 더하면 120. 그래서 y는 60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x는 20, y는 60도가 나옵니다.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일단 이거 두 개를 같다고 놓으면 2x는 10 빼기 3x니까 이거를 넘겨서 3x를 더하는 거니까 5x는 10, 따라서 x는 2가 나옵니다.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먼저 이렇게 같다고 두면 2y는 10, 따라서 y는 5, 그리고 이렇게 같다고 두면 5x는 3x 플러스 18, 그리고 넘기면 마이너스 되니까 2x는 18, 따라서 x는 9가 됩니다. 그래서 x는 9, y는 5가 됩니다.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36, 7x-6, 그리고 2x, x제곱인데 먼저 이거 먼저 풀게요. 그러면 36, 7x-6. 그러니까 이거를 넘겨주면 42. 42는 7 곱하기 6이 42니까 x는 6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풀어줄 건데 7x-6 x제곱 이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넘겨줘요. 그러면 0은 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6으로 되는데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 6이 되는데 그럼 이게 6이랑 1이니까 공통점이 6이니까 x는 6보다 크다가 됩니다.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먼저 이 문제는 이 각을 구하는 건데 그래서 일단 먼저 다 더하면 10x가 되니까 이 각 전체는 360도니까 나누기 10을 하면 36이 나와요. 그래서 이 각을 구하는 거니까 이게 4x니까 36 곱하기 4는 144가 됩니다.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먼저 x도를 구하는 건데 그러면 50 플러스 x 플러스 20은 180도가 됩니다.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이거 둘이 더하면 70도. 그래서 180 빼기 70은 110도이니까 x는 110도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10.1의 exercise 19번을 설명하겠습니다. Determine whether segment AB is tangent to circle C and explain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이 문제는 여기 보이는 선분 AB가 이 여기 circle 1C의 탄젠트인지 한번 알아보라는 그런 문제인데요. 일단 탄젠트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각이 이렇게 직각이 되어야 이 선분 AB가 1C의 탄젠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여기서 이게 여기 각도가 직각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피타고라스의 공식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 피타고라스 공식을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9제곱 더하기 15 제곱은 이제 18의 제곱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걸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일단 9의 제곱은 81 더하기 15제곱은 225입니다. 그리고 18의 제곱은 324입니다. 자, 근데 이 두 수를 더하면 306이 나오고 결국 이제 324랑 다르기 때문에 이 선분 AB는 circle C와 탄젠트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10.2 exercise 17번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는 Circle P has a radius of 3 and arc AB has a measure of 90 degrees. What is the length of segment AB라고 물어봤는데 일단 원 P의 반지름은 3이고 그다음에 arc AB는 90도라고 알려줬습니다. What is the length of AB? 그래서 즉 이 선분의 길이를 물어보는 건데 일단 이 문제를 보면 저희가 반지름이 3이고 그다음에 이 삼각형이 이렇게 직각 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결국 이 선분을 물어보는 건데 여기가 이제 직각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제 원에서 이제 반지름의 길이는 다 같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3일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가 빗변이 되니까 저희가 피타고라스 공식을 통해서 이 segment AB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일단 그 공식을 써보면 3제곱 더하기 3제곱 하고 저희가 구하려는 이제 이 어떤 물음표의 제곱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 3, 3, 9, 3, 3, 9에서 18 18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제곱이 씌워져 있으니까 저희가 18에 뭐 루트를 씌워주게 되면 결국 루트 18을 루트 9 곱하기 루트 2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즉 선분 AP의 길이는 3 루트 2 해서 정답은 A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10.3의 exercise 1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n the diagram of circle R which congruence relation is not necessarily true 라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단 이 도형을 함께 보면서 이 보기 중 틀린 게 있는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단 A를 보면 선분 PQ와 QN이 같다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일단 PQ하고 QN은 이제 지름을 여기 직각이기 때문에 지름을 기준으로 딱 반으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같다고 볼 수 있고 B는 NL, 선분 NL과 LP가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NL과 LP 모두 이제 2등분 삼각형에서 이제 같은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맞는 답이라고 볼 수 있고 MN과 MP가 같다고 했습니다. C에선 MN과 MP도 이제 지름을 기준으로 딱 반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맞는 얘기라고 볼 수 있고 P 이제 D에서는 PN과 PL 같다고 했는데 PN과 PL은 이제 이 두 변이 같은 거지 이렇게 같은 건 아니니까 결국 이 D가 틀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D입니다. 안녕하세요. 10.4의 exercise 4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에서는 find the indicated angle이라 되어 있는데 저희가 그 각도 FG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저희가 앞에서 배운 성질을 사용해야 되는데 일단 책에는 이렇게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M 그러니까 각도 ADB는 그 호의 각도 곱하기 2분의 1이다. 그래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자, 그래서 이 G의 각도는 이 호의 각도의 2분의 1을 곱한 거다 라고 알 수 있는데요. 그럼 일단 저희가 이 각도를 알기 위해서는 일단 이 각도를 구하고 호 F, D의 각도를 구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을 곱해줘서 이 G의 각도를 한번 찾아볼 겁니다. 그럼 일단 총 원의 그 총 각도는 360도이기 때문에 120 더하기 70 더하기 x는 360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뺄셈을 해보면 이 각도를 알 수 있고 이 각도 곱하기 2분의 1을 한 게 이 각도가 되는 건데, 그러면 총 x는 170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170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G의 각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85가 나왔기 때문에 G의 각도는 85도이다. 이렇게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10.5 exercise 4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Line T is tangent to the circle. Find the indicated measure이라 되어 있는데 저희가 결국 이 호의 DEF의 각도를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앞에 그 수학 개념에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여기 그 호 곱하기 2분의 1 하면은 여기 안에 있는 그 각도를 알 수 있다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여기의 각도를 알려주고 이 호의 각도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역으로 여기 안에 있는 각도 곱하기 2를 하면은 결국에는 호의 각도를 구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곱하기를 진행하면 그래서 결론적으로 답은 234도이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10.6의 exercise 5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find the value of x라고 해서 x의 값을 찾아야 됩니다. 문제를 풀기 전에 저희가 한 가지 공식을 말하자면 얘 곱하기 얘 값과 얘 곱하기 얘 값이 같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식을 세워보자면 x 곱하기 x 더하기 8은 6 곱하기 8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8x는 48과 같다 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 상태로 바로 x를 구해낼 수는 없으니까 한번 인수분해를 통해서 x를 구하는 방법을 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식을 먼저 한 곳으로 몰아줄 건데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48은 0 일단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고, 저희가 인수분해를 해보자면 일단 48은 4 곱하기 12이고 마이너스가 되고, 그다음 8이 나오기 위해서는 4가 여기에 붙어 4에 마이너스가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식을 최종적으로 정리하죠. 결국 x의 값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 선의 길이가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으니까 저희는 결국 답이 x는 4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산을 통해서 한번 4가 맞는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x에 4를 대입하면 4 곱하기 4 8은 8, 2 48이고 4 더하기 8은 이게 12이고 4 곱하기 12를 하면 똑같이 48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맞게 답을 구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10.7의 exercise 17번 문제풀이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use the given information to write the standard equations of the circle이라 되어 있는데요. 일단 조건은 the center is 0, 0 and the point on the circle is 0, 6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는 origin이기 때문에 origin이고 여기 그 원의 그 바깥 포인트 중 하나가 0,6이라 알려졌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 그 standard equation of circle인데 저희가 그냥 여기에 대입하기만 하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x 빼기 0 제곱 플러스 y 빼기 6 하고 결국 0과 6의 차이는 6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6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이렇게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걸 simplify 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